100세 시대, 길어진 인생 앞에서 당신은 어떤 전략을 가지고 있습니까? 단기적인 성공만 좇다 지쳐버릴 건가요? 천하를 뒤흔든 조조. 그는 단기전에 강했습니다. 기회를 잡는 빠른 판단력, 거침없는 추진력으로 승리를 쟁취했죠. 짧고 굵은 인생엔 조조의 방식이 통합니다. 하지만 인생이라는 장기전은 다릅니다. 이때 필요한 건 사마의의 지혜죠. 그는 7년을 병든 척했고 20년간 제갈공명의 그림자 아래서 때를 기다렸습니다. 굴욕을 견디고 조용히 힘을 기르며 자신의 뿌리를 깊게 내렸죠. 100세 인생, 결국 버티는 자가 승리합니다. 사마의의 장기전 전략 3가지. 첫째, 인내와 때를 기다리는 지혜. 둘째, 가족을 최우선으로 하는 든든한 뿌리. 셋째, 결과를 예측하고 준비하는 치밀함. 그의 지혜는 100세 시대를 사는 우리에게 최고의 나침반입니다. 조조처럼 불꽃처럼 살 것인가, 사마의처럼 거대한 숲을 이룰 것인가. 당신의 100세 인생은 어떤 지혜로 채울 건가요? 역사와 옛말 서재에서 더 깊은 인생 지혜를 만나세요.